<laughs> 부산에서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커피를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주랑 다르게, 그 럭셔리 커피랑은 다르게 오늘은 매일 마시기 좋은 커피, 데일리 커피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데일리 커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파나마 편을 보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여기 다시 보고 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추천하는 데일리 커피로 좋은 산지는 과테말라, 그리고 코스타리카, 콜롬비아입니다. 오늘은 이 세 군데, 세 곳의 커피 산지에 대해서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콜롬비아 하면은 마일드 커피라고 많이 떠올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 콜롬비아는 마일드 커피의 대명사라고 불려지기도 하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콜롬비아 커피를 드셔보셨을 것 같고, 우리 인스턴트 커피에서도 수프리모 이런 단어 들어보셨나요? 그게 다 콜롬비아 커피였을 텐데요. 콜롬비아는 세 번째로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입니다. 굉장히 나라가 크고요. 그래서 우리가 상업적으로 인스턴트 커피에 사용되어지는 커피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스페셜티 커피, 굉장히 비싼 고가의 커피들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적도에 이렇게 걸쳐져 있어서 1년 내내 커피를 생산해요. 그렇다 보니까 최대 생산국으로 자리를 잡게 되어졌습니다. 첫 번째, 커피가 가장 많이 생산되어지는 나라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네, 브라질입니다. 두 번째, 아시아에 있어요. 베트남. 세 번째, 콜롬비아입니다. 콜롬비아 커피가 왜 데일리 커피로 좋냐라고 본다면, 사실 콜롬비아에서도 굉장히 스페셜한 커피가 많이 나오지만 이 washed processing이 강세인 국가입니다. 그래서 커피를 생산할 때 8, 90% 이상을 washed processing을 하다 보니까 특별한 향이 있다거나 특별한 신맛이 도드라진다거나 하기보다는 앞서 얘기했던 마일드 커피의 대명사죠. 신맛, 단맛, 쓴맛의 밸런스를 다 가지고 있는 커피 중에 하나입니다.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커피를 생산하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 세계에 커피 생산되는 것 중에 1%도 차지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고작 1%밖에 되지 않는데 왜 우리는 코스타리카 커피를 알고 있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 코스타리카에는 생산량은 굉장히 적지만 정책을 굉장히 잘 세웠어요. 모든 나라에서 커피를 다 생산을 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조금 더 특별하게 커피를 생산을 해보자. 우리는 생산량도 적은데 라고 해서 커피 농장마다 가공을 할 수 있는 설비를 다 갖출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나라에서. 만약에 제가 커피를 농사를 지었어요. 보이시는 화면이 제가 커피를 따고 있죠? 지금은 그대로 이렇게 씻고 한번 벗겨내기도 하고, 지금처럼 이제 저희 대표님이에요. 이걸 벗겨내기도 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말리고 있는 파티오에서 말리고 있는 이 체리는 이제 내추럴 가공을 한 건데, 이렇게 제가 수확한 커피를 가공시설에서 이렇게 말립니다. 이렇게 전주현이라는 이름으로 품종 이름과 함께 판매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거죠. 이게 코스타리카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누가 어떤 나라에 수출되더라도 모든 정보들을 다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코스타리카는 이걸 굉장히 잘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생산량이 1%밖에 되지 않지만 굉장히 스페셜한 커피들을 생산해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앞서 얘기했던 뭐 washed, natural, honey processing 이런 거 있잖아요. 가장 가공시설이 많은 나라이기도 하고 소규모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러한 프로세싱이 코스타리카 중심으로 발전해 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언니랑 바다 가가지고 커피 한잔 할래? 과테말라 커피도 이제 우리가 책으로 혹은 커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으로 많이 접했다거나 혹은 인터넷으로 조금만 찾아보더라도 과테말라 커피는 어떻지? 라고 찾아보면 화산으로 인하여 뭐 스모키한 향과 막 이런 묵직함과 묵직한 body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또 가끔씩은 뭐 과일의 향을 조금 즐길 수 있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 화산토가 풍부한 미네랄을 만들어내기는 하지만 그 향이 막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풍부한 향을 가질 수 있게 충분히 미네랄 역할을 하고 있고요. 과테말라 커피도 그렇다 보니까 이 미네랄로 인하여 풍부한 과일의 향과 풍부한 단맛, 그리고 약간의 기분 좋은 bitterness, 기분 좋은 쓴맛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초콜릿 같은 묵직함 이런 것들이 느껴져요. 결국 과테말라 커피도 신맛, 단맛, 쓴맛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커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뭐 과테말라, 코스타리카, 그리고 한 곳이 어디죠? 콜롬비아. <laughs> 요 세 군데 모두 다 사실 계속 똑같이 반복했던 게 신맛, 단맛, 쓴맛이 좋은 커피. 이 신맛, 단맛, 쓴맛이 밸런스를 이루고 있는 커피예요. 이렇게 도드라지는 특징이 없다 보니까 사실 매일매일 마셔도 지루하지 않고 기분 좋게 마실 수 있는 특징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네요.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아름다운 커피 도시 부산, 여름엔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는 부산 바다에서 여름엔 아이스 커피. <laughs> 좋아요와 구독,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안녕!